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마 딱 죽여주는 시골 촌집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름다운 시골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경상남도 의령에 있는 시골집입니다. 세월의 흔적이 여기저기 남아있지만 낡을수록 그 멋이 더해지는 명품 가방처럼 정말 멋있게 낡은 명품 촌집입니다. 한옥 기반의 목조주택에 기와를 얹은 전형적인 시골 촌집입니다. 넓은 마당이 있고 작은 화단과 약간의 텃밭도 있어서 부족한 건 없었습니다. 정말 시골 세컨하우스를 하나 장만하고 싶으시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을 분위기도 정말 좋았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정비되어 있고 시골 경치는 모두가 원하는 그런 곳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시골집입니다. 주택이 위치한 마을은 낙동강변의 비옥한 토지입니다. 고급 전원주택은 안 보이고 예쁜 시골 촌집들이 약 서른 가구 정도 옹기종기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정겨운 진짜 시골이라서 좋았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면사무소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생활권도 꽤 좋은 편입니다. 주위의 비선호시설은 우사가 두 개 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신기했습니다. 소 울음소리는 잘 들리는데 냄새가 안 나는 것이었습니다. 신기하죠? 하지만 민감도는 사람마다 다 다르니 꼭 현장 답사를 해보시고 계약금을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을에서 약 오백 미터만 살살 걸어나가면 아름다운 낙동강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강을 따라서 천천히 걸어보시면 낮은 산풍경과 아름다운 낙동강의 매력에 푹 빠지실 겁니다. 현장 답사를 가신다면 꼭 한번 걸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너무 좋았습니다. 최근에 마을 내 도로를 깔끔하게 정비한 것 같습니다. 마을 내 도로의 폭은 사 미터이고 우리 주택으로 들어오는 도로도 사 미터로 넉넉했습니다. 마을 공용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를 편리하게 하실 수 있지만 우리 주택 마당도 넓어서 주차를 하시는데 무리 없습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낡은 모습이 정말 멋진 명품 촌집입니다. 세월의 흔적으로 빛바랜 하늘색 기와 지붕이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주택의 면적이 열 평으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 딱 좋습니다. 외부는 낡은 느낌 그대로지만 내부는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습니다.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불편한 것 없이 당장 사용하셔도 좋은 컨디션이었습니다. 지붕 아래에서 보니 서까래가 짱짱하게 잘 살아있어서 정말 예뻤습니다. 조금만 더 손을 보고 리모델링을 한다면 정말 멋진 나만의 시골 촌집 세컨하우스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부디 좋은 주인님을 만나서 더 예쁜 촌집으로 다시 태어나길 기도합니다. 마당이 정말 넓어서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저 멀리 보이는 텃밭도 우리 토지 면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종 작물들 재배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마당입니다. 마당 옆에 철거의 흔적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 흔적은 원래 창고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깔끔하게 철거되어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는 작은 화단이 있습니다. 화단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초라하죠. 여러분들께서 예쁘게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 모양은 한쪽이 약간 튀어나온 부중형의 토지입니다. 면적이 넓습니다. 육백이십삼 제곱미터, 약 백팔십팔 평입니다. 지목은 전부 대지입니다. 방향은 서쪽을 많이 바라보고 있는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주위에 악산이 없어서 따뜻한 햇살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 있는 대나무 숲이 정말 운치 있었고 넓은 마당과 진입도로 덕분에 개방감이 정말 좋은 오늘의 촌집이었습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마을 도로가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도로도 폭이 넓습니다. 옆에 있는 구거를 제외하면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대형 차량은 물론 건설 장비들도 쉽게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화단입니다. 화단이 아니고 흙밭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주택 뒤편으로 대나무 숲이 있어서 더 운치 있는 오늘의 촌집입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죠. 무조건 주택은 마당이 넓어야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원래 별채가 있었던 것 같은데 깔끔하게 철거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아궁이와 가마솥이 있습니다. 여긴 안으로 들어가는 문인 것 같은데요. 그럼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옆에 있는 화장실 문을 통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안쪽으로 세탁실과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도 꽤 넓죠. 현 주인분께서 쉬는 날마다 들려서 이 촌집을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내부 수리가 깔끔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작은 마루가 있고 방이 두 개 있는 구조입니다. 촌집 치고는 층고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좋았습니다. 도배, 장판 깔끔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큰 방입니다. 아이들 장난감이 많이 있는 걸로 보아 아이들도 이 촌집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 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경상남도 의령군 낙서면 정곡리에 위치한 명품 촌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조용한 시골 마을에 세컨하우스를 하나 장만하고 싶으셨다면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만한 매물입니다. 현장 답사를 원하시거나 더 궁금한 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